또 신나는 카드팩 10개지 팩이.
아하, 아하.
두두. 아, 그냥 그렇죠. 희귀 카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평범한 희귀 카드.
언제나 나오는 희귀 카드.
쏘쏘.
희귀 카드.
응, 없어.
노답. 빠세. 뭐지?
응, 없어.
희귀 카드.
자, 이제 대망의 마녀수.
가자! 희귀 카드.
아, 전설 한 장도 못 뽑는 건가요, 설마?
가나요? 아야, 씨. 어차피 팩 10개 까는 걸로 전설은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오, 오,
나왔네. 황금 희귀 전설이 나왔네. 저 나중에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이요.
이올 희귀
야, 이걸 또 뽑네. 역시. <laughs> 야, 진짜 넌 무난함 정말 타고났다.
희귀. 그런 거 치고 그냥 무난한데?
히히카. 야, 이씨, 내가 뽑아줄 땐 영웅밖에 안 나오더니.
라스트 빵!
와우!
결론은 뭐.
히히카!